획 하실 때 가로획을 여기 이렇게 하고 가다가 이렇게 얇아지잖아요, 궁서체. 그리고 마무리할 때 여기서 아래로 살짝 내렸다가 붓끝을 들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돌린다는 느낌? 아셨죠? 그리고 사실 원래는 얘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건데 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붓이 뾰족하니까 그냥 요렇게 잘 가서 여기서 살짝 세워서 가고 여기서 돌려서 요렇게 드시면 돼. 근데 이제 세로획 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내려올 때 살짝 들어요. 그리고 뺐죠. 그 다음에 제가 요거를 보여드린다고 한 게 뭐냐 하면 얘도 이렇게 해서 요렇게 돌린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되고 그냥 띄는 게 아니라 여기서 들어서 이렇게 돌린다는 느낌. 자, 요렇게 했죠? 붓끝을 들어요. 근데 띄지는 마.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확대. 자, 보세요. 자, 요렇게 했죠? 자, 이렇게 붓끝을 들고 이렇게 돌려서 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하고 띄는 게 아니라 그럼 이렇게 지저분해요. 그러니까 누르고 세워서 이렇게 돌려서 밑으로 이렇게 한다고 느낌으로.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가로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가. 얇아졌다가 이제 끝날 때 누르고 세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돌아 나와서 나온다는 느낌으로. 정통은 아닙니다. <laughs> 그래야 그 느낌이 획이 예쁘게 살, 살더라 라는 말씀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궁서체 느낌 나게 그렇게 예쁜 글씨를 쓰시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느낌들을 살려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